안녕하세요. 커피와 독서에 관심 많은 서울 아산병원 이비인후과 교수 안중호입니다. 흥미로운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저널리스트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인 요한 하리 저 도둑맞은 집중력입니다. 이 책은 복잡한 세상을 벗어나 온전히 자신만의 시간을 갖고자 인터넷이 가능한 기기를 모두 반납하고 생활하는 본인의 일화를 소개하면서 오늘날 우리의 집중력이 떨어지게 된 원인, 그리고 이를 회복하고 삶의 주도권을 되찾기 위한 여러 조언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스마트폰의 스크린 타임이 어떻게 되시나요? 미국인의 평균 스크린 타임은 세 시간 십오 분이라고 합니다. 저 역시 이 동영상을 찍으려고 지난주 의도적으로 스마트폰 사용을 줄였지만 부끄럽게도 평균 두 시간 사십팔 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 스크린 타임은 몇 시간인가요? 스몬비란 단어 잘 아시죠? 스마트폰과 좀비의 합성어입니다. 길을 걸을 때 스마트폰에 몰입해서 주변을 인지 못하고 자칫 사고 위험도가 높아지겠죠. 저희 병원 역시 스몬비 방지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만 저도 수술 끝나고 갱신실로 가는 길에 무의식적으로 스마트폰을 보면서 그동안 들어온 카톡이 없는지 확인하곤 합니다. 오죽했으면 스마트폰 확인하느라 신호등 신호를 잘 못 볼까봐 바닥에도 초록색 불이 들어오게 한 지역들도 많죠. 그런데 막상 걸으면서 확인해야 할 만한 중요한 정보인가? 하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제 말씀이 맞죠? 시간 절약을 위해서 얼마나 효율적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상에서 또는 업무 중 우리는 이메일을 확인하고 때로는 카톡에 답장을 하는 등 이른바 멀티태스킹을 하고 있습니다. 뇌는 근본적으로 동시에 여러 일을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한 가지 일을 하다가 잠깐 다른 일을 하기 위해서는 뇌가 온전히 다른 일을 하도록 재설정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이 겹쳐서 일을 하게 되면 뇌가 피곤해지고 그 결과 시간 낭비, 실수 연발, 창의력 저하와 무슨 일을 했는지 기억도 잘 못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오랜만에 독서하려고 책에 집중하다 보면 은근슬쩍 카톡 온 것 없나? 인스타그램에 게시물 올라오지 않았나? 궁금해서 스마트폰을 들고 여기에 몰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선 지금까지 읽은 책의 내용이 기억나지 않아서 연결이 잘 안 되게 되죠. 저만 그런 것 아닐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책을 읽거나 업무를 할 때는 아무리 궁금해도 스마트폰이나 에스엔에스를 꺼두고 온전히 현재하는 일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타이머를 설정해서 일정 시간 특정한 일에 집중하는 것도 괜찮고, 의지가 부족해서 자꾸만 스마트폰 열어보고 싶은 충동을 느낀다면 타이머가 설정된 박스를 구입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몰입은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너무 푹 빠진 나머지 다른 감각을 잃고 마치 시간이 정지한 듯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어렸을 때 놀다 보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몰입했던 경험이 많았었죠. 고등학생 시절 여름 독서실에서 친구한테 빌린 김용의 무협소설 의천도룡기를 선풍기 바람을 쐬면서 독서실 문 닫을 때까지 꼼짝 안 하고 앉아서 읽다가 집에 가서 다음날 쓰러져서 공부 못했던 경험도 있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몰입해서 책을 읽은 경험이 없네요. 어쨌거나 몰입을 하기 위해서는 첫째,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둘째, 나에게 의미 있는 일이어야 하고, 셋째, 내 한계 근처에 가깝지만 능력을 벗어나지 않는 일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집중력을 방해할 스마트폰이나 에스엔에스를 멀리하고 몰입할 조건을 갖춘다고 하더라도 우선 나의 정신이 건강하고 튼튼하겠죠. 수면의 질이 떨어질수록 집중력 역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상적인 수면이 부족할수록 기억력, 창의력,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하겠죠. 제 이전 동영상에서도 몇 번 언급했지만 커피는 우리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 물질인 아데노신의 수용체 결합을 방해해서 마치 정신이 맑아지는 것 같이 우리 몸을 속입니다. 결국 커피를 들이마시면서 정신 차리고 있어도 결국에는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독서 역시 점점 더 하지 않게 됩니다. 미국인의 오십칠 퍼센트는 일 년간 책을 한 권도 안 읽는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죠. 매년 수능 국어 영역의 점수가 낮게 나오는데 우리 학생들이 시험 공부에 치여서 책을 덜 읽는 것에도 어느 정도 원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책 읽을 시간에 스마트폰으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쇼츠 한번 더 보게 되죠. 성인의 경우에는 유튜브에 많은 책 관련 채널들이 한 몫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책의 내용, 속된 말로 엑기스를 요약 정리해서 들려주는 컨텐츠가 대부분입니다. 물론 굉장히 잘 정리한 좋은 컨텐츠들이라서 어차피 그 책 읽어보지 않을 사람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유튜브 컨텐츠를 보니까 마치 그 책을 다 읽고 이해한 것 같은 착각에 더 독서를 안 하게 되는 것 아닌가 우려스럽습니다. 저 역시 지금처럼 가끔 책 관련 컨텐츠를 만드는데 이 동영상을 보고 책을 사서 읽고 싶게 만드는 것이 목표라서 가급적 내용을 요약해 드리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만 쉽지는 않습니다. 어릴 때는 소설을 읽는 것도 좋습니다. 글을 통해서 상상의 세계를 마음속에 그리고 소설의 인물들에 몰입해서 마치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많죠. 그래서 소설을 많이 읽을수록 다른 사람의 감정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공감 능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 스마트폰을 끄고 책을 읽어야겠습니다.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지메일 회사들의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람들이 보다 많은 시간 동안 앱을 사용해야 광고료 수익을 얻습니다. 그래서 아이티 기업들은 돈을 벌기 위해 자신들의 앱에 사람들이 눈을 떼지 못하게 하면서 점점 더 집중력을 방해합니다. 진료실에서 환자와 상담을 하는 와중에도 환자 주머니 속의 스마트폰에서는 카톡 카톡 울려댑니다. 당연히 집중력이 흐트러지겠죠. 초기에 인터넷을 사용하셨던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홈페이지란 명칭처럼 예전 인터넷 사이트는 페이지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화면 하나가 한 페이지라서 다른 컨텐츠를 보고 싶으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야 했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까 말까 결정은 버튼을 눌러야 했습니다. 지금은요, 이른바 무한 스크롤 방식으로 바뀌어서 볼만한 컨텐츠가 나올 때까지 화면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밤에 잠이 안 와서 유튜브 쇼츠를 보고 있으면 최소 한 시간 정도는 휙 지나가 버리죠. 알고리즘이 내 취향을 너무 잘 알아서 다음 쇼츠로 넘어가도 흥미로운 컨텐츠가 계속 나옵니다. 앞서 우리나라 학생들이 책을 잘 안 읽는다고 말씀드렸죠. 입시 공부에 치이다가 잠시 짬이 나서 유튜브 쇼츠 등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풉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일 년 오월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는 한국의 만 십오 세 학생들의 디지털 문해력이 오이시디 국가들 중 최저 수준이라고 발표한 적도 있습니다. 일 분 이내의 짧은 영상은 주로 웃음을 위주로 제작되기 때문에 내용을 이해할 필요 없이 멍 때리고 다음 쇼츠, 다음 쇼츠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식적으로 쇼츠 시청을 멀리해야 합니다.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은 온전히 나의 심리적 문제이기 때문에 나 자신이 변해야 한다고 말을 많이 합니다. 그렇지만 내 의지만으로 해결되는 것은 절대로 아니죠. 그렇다고 스마트폰을 버릴 수도 없고 말이죠. 우선 스마트폰의 알림 설정을 모두 끄기 바랍니다. 물론 정말로 급하고 중요한 연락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정말로 중요하다면 카톡 안 읽는 것 확인하고 바로 전화로 연락할 것입니다. 또한 스마트폰 앱을 꼭 필요한 것만 남기고 제거해야 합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에스엔에스 앱들이 있습니다. 이들 앱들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저마다 사용자의 관심을 끌려고 노력하겠죠. 이메일 역시 시간을 정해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주로 아침에 출근해서 제 유튜브 채널과 이메일을 확인합니다. 생활 중 집중력을 높이기 위한 여러 방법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죠. 스트레스 역시 집중력을 떨어뜨립니다. 당장 먹고 살기 힘든데 일이 손에 잡히지 않겠죠. 경제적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음식, 주거, 난방 등 필수 생활을 위한 기본소득이 필요하고 업무가 끝나면 회사로부터의 연락을 끊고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제가 전공의 근무 시절에는 토요일 오전 진료까지 마치고 토요일 오후와 일요일을 쉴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주말을 온전히 쉴 수 있게 되었죠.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 주 사 일 근무를 시도하는 기업들이 늘고 있습니다. 주 사 일 근무, 굉장히 이상적으로 보입니다. 주 사 일 근무를 하면서도 생산성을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서는 평소 업무량을 파악하고 이를 사 일 동안 얼마나 효율적으로 구성하느냐가 중요하겠죠. 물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딴 데 신경 팔지 않고 집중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물론 병원은 업무 특성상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각종 영양분이 균형 잡힌 식사도 중요하겠죠. 예를 들어 우리의 뇌는 포도당을 에너지로 사용하는데 흰쌀밥, 떡, 베이글, 시리얼 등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으면 혈중 포도당 수치가 순간 치솟아 올라가고 갑작스럽게 떨어지면서 반응성 저혈당을 유발하기 때문에 안 그래도 떨어져 있는 집중력에 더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폭식과 비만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을 섭취하고 오메가삼 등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환경 문제 역시 중요하겠죠. 공기 중 미세먼지 역시 우리의 뇌 건강에 나쁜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초미세먼지 나쁨에 해당하는 탄소 나노 재료를 신경전달세포에 처리하고 변화를 관찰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신경세포의 비정상적 활동이 관찰되었고 특히 치매와 관련 있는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존재할 때 이러한 현상이 더욱 가속화되었다고 합니다. 미세먼지 많은 날에는 외출을 삼가야 하는 이유가 또 늘어났네요. 집중을 잘하지 못하고 과잉행동 장애를 보이는 대표적인 질환인 에이디에이치디를 아시죠? 미국 청소년의 십삼 퍼센트가 ADHD 진단을 받았고 우리나라 역시 비슷한 수준입니다. 성인 ADHD 유병률도 삼 내지 오 퍼센트 정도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런 에이디에이치디는 뇌의 손상과 질환 등에 의해서 발생한다고 하지만 환경, 부모의 스트레스, 식사 등으로부터 역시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중력뿐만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매일 먹는 식사나 살아가는 환경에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이 책에는 상당히 광범위하게 우리의 집중력에 관한 인터뷰와 연구 자료들을 싣고 있습니다. 책을 처음부터 차분하게 읽어나가다 보면 많은 부분에서 공감하고 반성하게 하는 글들을 만나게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책에 대한 저의 평가는요, 커피 네 잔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독서하는 하루 되세요.